그때 우리가 그 한 게, 이 병이 들어가지고 잎이 벌겋게 그 그때 있잖아요.
예. 예.
그럼 이게 다 치료가 돼, 이게 다 떨어뜨리고, 어?
예. 예.
이렇게 다 이제 치유되면서 새순이 나온 거예요. 새순이. 이거 보세요. 이 새순이.
아, 아, 위에 다 새순이 나오네.
어, 이거 병 떨어뜨리고 새순이 나오면서 이 광합성을 제대로 하기 때문에 여기 지금 복숭아가 달려 있는 거라.
예.
어? 근데 이런 현상이 작년까지만 해도, 어? 복숭아 하나도 달지도 못했고, 어, 꽃을 피웠는데, 했는데 지금은 이제 이 나무 자체의 어떤 그 자생력, 면역력을 갖춰가지고 이게 스스로 치유하면서, 스스로 치유하면서 이, 이 지금 그 이 과일을 지금 달고 있고, 아마 그건 괜찮을 거예요.
예, 예. 예, 예. 어허. 어.
뭐 먹을, 먹을 수 있을 거야, 아마.
네. 여기에는 저 아래에 있는 요게, 어, 치유한 거죠?
그, 그, 치유되고 있는 거죠, 지금.
치유되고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그때, 그때 교수님이 찍은 게, 요, 여기에 이 벌겋게 돼가지고 이 나무가, 이, 저, 저, 뭐야, 잎이 벌, 병이, 병이 들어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마르잖아요.
예. 예. 예, 예.
말라가지고, 이게 이제 스스로 치유한 거야.
아,
말라서 이 떨어뜨리고, 여기에 이제 지금 새순이 나오고 있는 게 보세요. 이게, 이게 살은 거야, 이게, 이게.
어허, 어허,
병을 치유가 살아가고 있는 거라. 그러니까 이게 또 다음에 한 열흘 뒤에는 이게, 이 아마 싹 올라올 거야, 이게.
음,
저런 식으로.
어, 어,
어? 이거 막 이, 이 가지가 죽는 줄 알거든.
네네,
그 이 나무 자체가 변하는 이게, 변하는 이게 지금 한 십 년 만에, 어?
네네,
십 년 만에 나무가 이제 자생력을 갖추고 면역력을 갖추고 이제 그 저기 병에서 이기는 거예요, 이게 지금.
예, 네네네.
사람도 이거하고 똑같아야 되는 거예요.
복숭아,
예. 그리고 이 나무 두 개가, 이 나무, 저 옆에 있는 이 나무 두 개가 작년에 이게 그, 저기 뭐야, 진딧물이 와가지고 그냥 거의 해가지고 진딧물하고 오갈병하고 섞어가지고 그냥 나무 자체가 거의 그냥, 그냥 그, 뭐, 어, 죽는 줄 알았어요.
예, 예, 예.
알았는데 지금 현재까지는 뭐, 어, 나무가 굉장히 건강하잖아요. 건강하고 과실도 충실하게 많이 달은 거예요, 이게.
아, 많이 달렸네.
많이 달았잖아요.
예, 예.
그 이 나무가, 이 나무하고 똑같이 진딧물의 어떤 그 오갈병의 피해를, 어, 병을 이기고 이제 자생력을 갖춘 거라. 아마 내년부터는 괜찮을 거예요, 이게.
아, 좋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자연의 힘이라 한 게, 어, 대단한 거라는 얘기. 그러니까 한 십 년 그냥 그 이렇게 기다려준 보람을 얘들이 지금 우리 저 인간한테 주고 있는 거라, 이게.
음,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하나의 상징적인 나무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 그 해림원에 있는 사과나무, 어? 뭐 이렇게 다른 나무들도 마찬가지로 이거하고 똑같은 그 이 비슷한 현상이, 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라. 우리가 나무를 보면 알거든요.
음. 네.
이런 사과나무 이런 것도 보면은 이게 지금 약 한 번도 안 치고 이렇게 어떤 그 이 나무가, 어? 생생하게 잎이 건강하게
근데, 근데 금년에 사과가 달리지는 않았네요.
달리진 않았는데, 달리진 않았는데 지금 내년을 기약하는 거는 굉장히 좋다는 얘기예요.
전혀. 어, 예, 예.
어, 이게 이 나무가 벌써 이 건강해 보이잖아요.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그러니까 복숭아나무뿐만 아니고 사과나무도 마찬가지로 저기 그 저기 자두나무도 열리진 않았지만은 내년을 굉장히 그 이렇게 그 희망적으로 어?
네. 음.
기대할 수 있게 만든다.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죠.
네, 네.
어? 적화 이렇게 이빨 따고 적과 이렇게 과일 따고 그걸 두 번, 세 번씩 다 하거든.
근데 그 조그만 것들이 있잖아요.
예, 예.
이게 스스로 다 떨어질 거예요.
그렇죠. 이거 다 이거 떨어지, 그냥 송, 이거는 떨어지는 거예요. 이거 다 스스로 정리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지금 다.
예.
근데 있는 걸 갖다가, 어, 또 모아가지고, 어, 그 자연농 한다 하면서, 어, 동자액이라 해가지고 그냥 다 그냥 씻고 가서 담아가지고 소금이나 이런데 뭐, 어, 이, 이 담아가지고 다시 또 나무에 쳐주고, 그, 그런 힘든 일을 하는데, 그, 그런 일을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 자체가 떨어지면 그대로 다 여기서, 어, 자체적으로, 어, 미생물 먹이가 되고 다 거름이 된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자연의 힘을 믿고 기다려준 게 지금 어마어마한 그 대가를 주고 있는 거다, 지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 밑에, 밑에 이제 대충 이, 이 밑에 자라고 있는 식물들 한번, 한번 짚어보세요. 쑥이죠.
아, 이것도 쑥도 그냥 쑥이 아니고 참쑥이라, 참쑥.
참쑥. 어.
응? 그러니까 우리가 참자 들어가면은 취나물도 여러 종류가 여러 가지 참치가 굉장히 향도 좋고 맛이 좋거든요.
예. 예, 예.
어. 근데 그 참치와 마찬가지 참쑥이라, 참쑥. 네. 대부분 다 참쑥. 근데 여기,
그, 그 뒤에, 뒤에 있는 게 이게 망초죠.
아, 저건 망초고,
망초. 요건 뭐예요? 요거?
그거는 딸기나무, 딸기.
아, 딸기나무.
어.
예.
그러니까 이 자체가 이, 이 좋은 이, 이, 어? 몸에 좋은 이 쑥이 이 얘들 거름이라.
맞습니다.
어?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게 얼마나 좋겠나, 이게. 어?
어, 저 노란 것은 금계국.
금계국. 어.
어.
이거 다 떨어지잖아, 이거.
네네.
어? 이렇게.
<laughs>
어?
자, 이런 데 다 지금 떨어지잖아.
아, 아, 작, 작년보다 굉장히 그 아주 충실하네요.
떨어지고, 이거, 이거, 이 병이 드는데, 병이 안 번지잖아.
그러니까 안 번지네.
잠깐만, 잠깐만. 아,
이, 이 병이 들었는데, 여기 들었는데, 이 병이 옆으로 안 번진다는 얘기야.
예. 안 번지고, 어.
그러니까 자가 치유할 수, 한다는 얘기, 지금 스스로.
예, 예.
또 한 마리 있네, 씨. 이거 아니네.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아, 이 스스로 정리하고, 다 이렇게, 어, 나무, 이게 한, 몇 개씩 남는데, 이 굳이 뭐 사람이 손 안 대도 지 알아서
네네네.
그러네.
정리 정도 한다는 얘기예요.
진짜 지, 지가 정리하네요.
어, 이, 이 나무가 누가 작년에 죽다 살았다 하겠어.
예.
어? 내 지금 침샘하면서 죽다 살아난 거 똑같은 거야, 이게 나무 자체가 지금.